안녕하세요. 웰니스 업데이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십 대부터 뱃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와 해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조금만 신경 써도 몸매 관리를 할 수 있었는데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같은 운동을 해도 살이 빠지지 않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특히 뱃살은 점점 늘어나고 건강검진에서 지방간이나 당뇨 전단계 같은 결과를 받는 경우도 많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은 오십 대 이후 뱃살이 빠지지 않는 원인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중년 이후에도 효과적으로 체지방을 감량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주변에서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젊었을 때는 운동하면 금방 빠졌는데 이제는 왜 안 빠질까? 예전보다 덜 먹는데도 몸무게가 계속 늘어나요. 한 달 동안 식단 조절하고 운동했는데 뱃살은 그대로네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몸의 대사 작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 하던 다이어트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 그렇다면 오십 대 이후 뱃살이 빠지지 않는 정확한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중년 이후에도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감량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뱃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 오십 대 이후 뱃살이 빠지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호르몬 변화, 기초대사량 감소, 그리고 생활습관의 변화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해도 효과가 없는 것은 몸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다이어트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십 대 이후 뱃살이 증가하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 변화로 지방이 쉽게 축적된다. 두 번째는 기초대사량이 줄어들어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 세 번째는 잘못된 다이어트 습관이 오히려 체지방 증가를 유도한다. 이제 각각의 원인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호르몬 변화로 지방이 쉽게 축적된다. 오십 대 이후에는 남성과 여성 모두 호르몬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과 함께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지방이 복부에 집중적으로 쌓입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면서 근육량이 줄고 지방이 쉽게 쌓이게 됩니다. 즉, 젊었을 때와 달리 우리 몸이 뱃살이 쌓이기 좋은 환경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 기초대사량이 줄어들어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활동량도 감소하면서 기초대사량 비엠알이 낮아집니다. 삼십 대 이후에는 십 년마다 약 삼에서 오 퍼센트의 근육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지방이 쉽게 쌓이고 같은 음식을 먹어도 에너지 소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살이 더 잘 찌게 됩니다. 즉, 젊었을 때보다 더 적게 먹고 더 많이 움직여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삼. 잘못된 다이어트 습관이 오히려 체지방 증가를 유도한다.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잘못된 방법을 고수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굶기를 하는 경우 단기적으로는 체중이 줄지만 근육 손실이 커지고 대사가 더 느려져 장기적으로 더 살이 찌게 됩니다. 운동 없이 식이요법만 하는 경우 근육량이 감소하여 요요 현상이 더 심해집니다. 고탄수화물, 저단백 식단을 하는 경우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지만 여전히 탄수화물 중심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아 지방이 쉽게 쌓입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뱃살을 빼기 어려운 이유는 분명합니다. 호르몬 변화로 지방이 쉽게 쌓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육량 감소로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다이어트 습관이 오히려 체중 증가를 유도합니다. 이제 단순히 굶거나 젊었을 때 하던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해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대신 오십 대 이후에 맞는 다이어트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 건강한 노후를 위해 내 몸을 위한 투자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도 올바른 방법만 알면 뱃살을 줄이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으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을 실천하면 중년 이후에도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십 대 이후에도 성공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 성공법. 오십 대 이후의 다이어트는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 다이어트가 빠른 속도로 달리는 스포츠카 같다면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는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자동차처럼 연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즉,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지방을 태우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 예를 들어 삼십 대 때는 단기간에 강도 높은 다이어트를 해도 쉽게 살이 빠졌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같은 방식으로 하면 몸이 오히려 지방을 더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십 대 이후에는 어떤 다이어트 전략이 필요할까요? 많은 오십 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예전처럼 무조건 적게 먹으면 되겠지. 운동만 열심히 하면 빠지겠지. 하지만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면 오히려 근육이 감소하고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서 다이어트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즉, 뱃살을 빼려다가 오히려 더 찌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을 선택했을 때와 올바른 방법을 실천했을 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무조건 적게 먹게 되면 요요 현상이 옵니다. 이보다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없이 식이 조절만 하는 경우 근육 감소 현상이 올 수 있으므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보다는 단백질과 채소 중심의 균형 잡힌 식단이 매우 중요하고요. 단기간에 빼려는 시도보다는 장기적인 체지방 감소 전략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오십 대 이후에 가장 효과적인 다이어트 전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 다섯 가지. 첫 번째는 단백질 섭취 늘리기입니다. 근육량 유지를 위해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닭가슴살, 계란, 두부, 생선, 콩류 등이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병행하기입니다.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근육량 유지 및 증가되어 기초 대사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유산소 운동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등은 체지방 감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주 삼에서 오 회 근력 운동 삼십 분과 유산소 운동 삼십 분 조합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탄수화물 조절 및 건강한 지방 섭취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인 흰쌀, 밀가루, 설탕 대신 통곡물, 고구마, 현미 섭취하기. 좋은 지방인 견과류, 올리브유, 아보카도 섭취는 호르몬 균형 유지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식사 패턴 바꾸기 간헐적 단식 활용 가능인데요. 십이에서 십사 시간 공복 유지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 개선, 지방 연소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예로는 저녁 일곱 시 식사 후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이후 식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 부족은 렙틴, 포만감 호르몬이 감소되고 그렐린, 식욕 호르몬이 증가되어 폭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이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하는 예로는 명상, 요가, 취미 생활 등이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 실제 다이어트 성공 사례. 사례 일. 오십삼 세 여성, 체중 팔 킬로그램 감량 성공. 방법 단백질 섭취 늘리기. 근력 운동 주 삼 회. 유산소 운동 하루 사십 분 걷기. 결과 삼 개월 만에 체중 팔 킬로그램 감량, 뱃살 감소. 사례 이. 오십오 세 남성, 체중 십 킬로그램 감량 성공. 방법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중심 식사. 간헐적 단식 십사 시간 공복. 결과 사 개월 만에 체중 십 킬로그램 감량, 체지방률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감소. 이처럼 오십 대 이후에도 올바른 방법만 실천하면 체중 감량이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는 방법. 많은 분들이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 빼기 같은 단기 목표를 세우고 다이어트를 시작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단기간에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장기적인 건강과 체지방 감소를 목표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간에 살 빼야 한다. No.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자. Yes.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는 마라톤입니다. 한 번에 큰 변화를 만들기보다는 꾸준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실적인 목표 설정 방법이 중요한데요. 한 달에 일에서 이 킬로그램 감량 목표와 체지방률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 목표, 근육량 유지하면서 뱃살 감량 목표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체중 감소보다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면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루면 몸은 점점 더 지방을 저장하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해야지라고 하면 내일은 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를 늦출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지금 시작하면 더 적은 노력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뱃살 증가로 인해 지방간, 당뇨, 고혈압 위험이 증가합니다. 근육량 감소로 인해 허리, 무릎 관절의 부담 또한 증가합니다.
대사 저하로 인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올바른 습관을 시작하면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고 뱃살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근육량 유지와 기초대사량 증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오십 대 이후에도 활력 넘치는 몸 유지가 가능해집니다. 지금 바로 오늘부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오십 대 이후에도 다이어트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뱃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는 호르몬 변화로 지방 축적 증가, 근육량 감소로 기초대사량 감소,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으로 체지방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후 다이어트 성공법은 단백질 섭취 늘리기로 근육 유지, 대사 활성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병행으로 체지방 감소, 탄수화물 조절 및 건강한 지방 섭취로 호르몬 균형 유지, 간헐적 단식 활용 가능으로 인해 지방 연소 촉진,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로 인해 다이어트 지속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 더 늦기 전에 건강한 습관을 만들면 평생 유지 가능합니다. 작은 습관부터 바꾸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십 대니까 살 빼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지금부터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평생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오십 대 이후 뱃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와 해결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웰니스 업데이트에서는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